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의 내용을 듣고 난 뒤 놀라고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어로 보면 좀 더 강하게 표현합니다. 다니엘이 소스라치게 놀라고 떨며 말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동포들을 포로로 잡아온 느부갓네살은 원수로 여길 수 있겠죠. 근데 원수가 이런 어떤 흉몽을 꾸었다면 내심 표현은 안 하지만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입장은 좀 달랐습니다. 그는 지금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을 위해서 일하는 바벨론의 고위 관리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그런 책임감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느부갓네살은 자신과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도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교만을 꺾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매일 그를 위해 기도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 너희가 기도하라고 바로 이 포로된 그 유다인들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 이유는 바벨론의 평화는 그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의 평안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레미야서 29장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입니다. 자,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떤 분이 기독교 상담 프로그램에 그 담당 목사님에게 어떤 질문이 담긴 엽서를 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이랬습니다. 자신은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원인데 예수 믿은 지 이제 3년밖에 되지 않은 거죠. 근데 자기 사장님은 굉장히 무신론자죠. 철저한 어떤 무신론자인데 전무님은 정말 신실한 교회 장로님이시면서 회사 내에서도 굉장히 본이 되는 그런 좋은 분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고민은 뭐냐면 이제 앞으로 회사의 운명을 결정할 아주 중요한 그 사업 프로젝트를 이제 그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 회의를 앞두고 사장님하고 전무님하고 의견이 다른 거예요. 자기가 실무자로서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보고서를 내어서 그것이 토의가 되어서 결정이 되게 하느냐 그 고민을 하면서 아무래도 정말 기도하시는 전무님이니까 전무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보고서를 좀 만들면 어떨까 하는데 목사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정말 신앙의 초보다운 그런 순진한 질문이었죠. 근데 여러분에게 만약에 똑같은 질문이, 똑같은 상담이 들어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상담 목사님의 대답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했습니다. 형제님, 당연히 사장님 의견대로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장님이 형제의 최고 리더이자 그 회사의 의사결정권자가 아니십니까? 전무님과 함께 사장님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형제님은 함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형제님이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을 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했듯이 우리가 악한 고용주, 사업주, 어떤 상사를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애매하게 우리가 고난당하고 오해당하고 또 정말 어떤 왕따 당하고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의도적으로 역성혁명을 일으키듯이 그 회사의 조직이 반하는 행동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 자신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사실 비일비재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힘을 갖고 있거든요. 인사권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뭐라고 했냐면 애매하게 고난을 받아도 주님을 생각하며 참으면 복이 있다. 주님을 생각한다는 게 뭐냐면 너의 인생의 주권자가 누구냐? 이 세계를 다스리는 분은 누구냐? 네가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내 자녀가 힘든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느냐라는 반문이잖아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죠. 우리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 만약에 야곱의 경우 같으면 뭐 벌써 라반을 죽이든지 어떻게든지 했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21년간 그렇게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는데, 거짓말하고 속이는데, 한 번도 갖지 못하게 하는데, 그런데 참아냈잖아요. 참아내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라반과 분리시키면서 라반이 가진 모든 재산의 정말 많은 부분을 빼앗아서 야곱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우리가 어긋나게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어떤 공동체나 조직이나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성장을 해서 어느 곳에 가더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 곳이 있다면 오히려 그곳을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곳에 있는다면 여러분들은 기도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어떤 신실함을 또다시 우리가 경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사람들의 논리라면 어떻게 할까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모든 정책을 사사건건 반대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다니엘에게는 느부갓네살과 그 신하들의 결정은 맞는 것보다 틀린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럼 그때마다 계속 반대를 하면 다니엘이 그 자리를 유지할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새로운 어떤 사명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 사람들의 사랑과 신뢰를 받게 하잖아요. 결국 어느 날 느헤미야에게 기회가 왔잖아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하나님의 그 일을 간청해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특별한, 자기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았잖아요. 근데 평소 때 아닥사스다 왕에게 불평 불만을 가졌다. 그럼 느헤미야는 돌아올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의 감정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과 그 질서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니엘이 너무도 당황하고 번민하는 모습을 본 왕이 오히려 다니엘에게 위로하며 말을 건넵니다. 너는 내가 말한 꿈 때문에 고민하지 말라. 이 말은 뭐냐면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 많은 사람들 부하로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나름대로 이 사람은 통찰력 있는 사람이에요. 사람 얼굴만 한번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 이 사람은 얼마 안 있다가 분명히 배반할 소지가 있는 사람이다, 뭐 이런 걸 다 아는 거죠. 다니엘을 딱 봤을 때 지금까지 다니엘은 자기가 믿는 야훼 하나님에 대해서 정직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그의 삶은 정말 모범적인 삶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삶의 모든 성품을 다 알기 때문에 네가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라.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이야기한다면 나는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라는 마음이에요. 어마어마한 영향력이잖아요. 그렇게 신뢰받는 사람은 그 지도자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거죠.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말 안 하고 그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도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저는 그리스도인이라 생각을 합니다. 왕의 말에 용기를 얻은 다니엘이 꿈을 해몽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20절에서 22절은 느부갓네살의 어떤 전성기 시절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강력한 제국의 왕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실권자가 되게 해주신 거죠. 그 권위와 위세와 영향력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독보적인 위치에 올랐지만, 근데 느부갓네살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의 공로로 생각했던 거죠. 자신의 능력으로 보았던 겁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마음이 높아지는 동시에 그는 내려갈 일만 남았던 거예요. 우리 다니엘서 4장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그 나무는 바로 왕이십니다. 왕께서 점점 자라서 강해지시고 위대함이 하늘에 닿아 왕의 다스림이 땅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인간의 위대함이 하늘에 닿는 것만큼 위험한 것이 있을까요? 마치 바벨탑 사건이 떠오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낮아지기 위해 몸부림쳐야 우리는 살아날 수 있어요. 우리 안에서 치고 올라오는 그 자만심, 그 자기 만족감을 이겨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크고 작은 일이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에 굉장히 성공적으로 어떤 일을 수행했다면 저는 여러분이 반드시 적어도 하루 이상 휴가를 내서 조용한 기도원이나 수양관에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계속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우리 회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 동료들을 하나님이 높여주셨습니다. 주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렇게라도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몸부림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지 않고 주님을 높이지 않으면 사람들의 그 찬사를 받기 시작하잖아요. 그걸 막 먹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그 교만함, 그 거만함, 오만한 자리에 자기 자신도 모르게 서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표현은 안 하고 겸손한 척 하지만 여러분은 다 뜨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주목받고 싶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그 앞에는 자기도 서고 싶은 거예요. 자기를 가릴 수 있는 거, 우리 스랍들처럼 두 팔이 얼굴을 가렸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기를 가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영광, 자기 안에 있는 조그만 비춰진 영광도 가리는 게 그 천사들, 스랍들의 모습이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언제나 실족할 수 있는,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정성스러운 물질을 구별해 드리세요. 교회 헌금하든 중고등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에 기부하든 하나님의 기뻐하는데 기뻐하신 일에 여러분의 마음과 물질을 드려야 됩니다. 저는요, 그 립 서비스의 달인인 크리스찬 리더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자신의 주머니를 절대로 희생하지 않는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저는 그분들의 신앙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믿는 최후의 보루, 여러분들이 아끼는 그거를 꺼집어내야만 사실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보물을 땅에 쌓으면 어떻게 해요? 하늘에 쌓아야 되잖아요. 저희 교회 헌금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당연히 드려야 될 시간과 재능과 그 물질을 도적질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주머니에 두둑히 들어있는데 어렵고 힘든 교우한테 가서 그 사람에게 정말 쌀 한 가마니라도 팔아주면서 기도해야지 그냥 손 붙들고 기도해 준다는 것은 정말 위선 중에 위선이고 가식 중에 가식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하늘에 닿는 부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깊이 우리가 돌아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계속 높아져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날 것 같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시간 깨닫는 순간에 납작 엎드려야 되는 거죠. 지난주 겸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겸손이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이지 않는 거라 했습니다. 내가 막 움직이고 싶고 내가 뭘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멈춰라고 하면 멈추는 거죠. 언제까지? 말씀하실 때까지잖아요. 여러분, 내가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꾸만 계단을 올라가려고 해요. 하늘 끝까지 닿아 있는 그 계단을 계속 오릅니다. 나중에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싶어요. 나중에는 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싶어하는 거죠. 말씀하고 반대로 가면 우리는 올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리는 우리의 계단을 내려가는 거예요. 세상은 내려가는 우리를 보고 바보라 합니다. 어리석다고 하죠. 근데 정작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인지는 얼마 되지 않아 그냥 판별이 됩니다. 왜 계단을 내려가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낮은 곳을 향해 흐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계단을 내려가야 그 은혜의 물을 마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항상 겸손함으로 주님의 은혜가 있는 그곳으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4장 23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왕께서 보니 감시자 곧 거룩한 분이 하늘에서 내려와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를 베어 없애버려라. 그러나 그루터기와 뿌리는 땅에 남겨두고 철과 청동으로 동여매 풀밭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들짐승들과 함께 일곱 대를 지내게 하여라 하셨습니다. 자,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내려질 심판에 대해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라도 빠지지 않게 최선을 다해 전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것이 자신의 리더를 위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거죠. 한마디라도 하나님 말씀을 빠뜨리지 않고 정확하게 분명하게 전하고자 했던 거죠. 느부갓네살 왕을 긍휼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도 허무한 것이 그동안 왕이 자랑해오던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그냥 잿더미가 되어버린 거죠. 하늘 이슬에 젖고 들짐승과 함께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왕이 거할 처소도 없이 바깥으로 유리방황하는 정말 그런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거죠.
지금 예언을 듣고 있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시죠. 바벨론의 화려하고 웅장한 왕궁에서 이제 초가집 한 채 짓지 못할 그런 운명으로 전락할 것이라고 그 왕궁에서 지금 그 예언의 말을 해석하는 다니엘과 그것을 듣고 있는 그 왕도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그 장면 위에 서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누렸던 그 영광과 찬사가 사라지면서 하늘 이슬에서 그 돌짐승과 함께 지내는 비참한 그런 심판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의 생명을 남겨두시는 거예요. 그 말이 그루터기와 뿌리는 남겨두라는 말입니다. 그루터기와 뿌리는 남겨두라. 여러분, 생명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뿌리로부터 나옵니다. 뿌리. 아무리 큰 아름드리 나무가 웅장하게 이렇게 써 있더라도 벌목꾼들이 와서요, 그 흙을 파서 그 뿌리 부분을 살짝 잘라내 보세요. 그러면 여전히 보이는 것은 아름드리 나무고 주렁주렁 열매가 있지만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점점 점점 그 나무가 말라져 죽게 되는 겁니다. 왜? 수분도 공급받지 못하죠. 영양분을 땅에서 공급받지 못하니까 말라 죽는 거예요. 근데 뿌리를 살려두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모양은 형편없지만 때가 되면 이제 그 물과 영양분을 받아 점점 다시 나무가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기승전 회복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돌아올 길, 피할 길을 항상 하나님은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회복되느냐가 중요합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자, 26장, 4장 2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나무 그루터기와 뿌리를 남겨놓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왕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을 깨달은 다음에 왕의 나라가 굳게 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느부갓네살 왕을 징계하셨는지 그 이유를 잘 보여주는 구절이죠. 하나님께서는 감정적으로 그냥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어떤 예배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이런 상황으로 몰아가신 게 아닙니다. 느부갓네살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 가르쳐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던 거죠. 그건 오늘날 저와 여러분하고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너의 인생을 이끌고 가는 사람이 누구냐. 너를 이처럼 이렇게 성공하게끔 이 자리에 오게끔 한 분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거를 알게 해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분명한 영적 정체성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대로 그냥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을 끌어다 사용하는 그런 아주 배은망덕한 그런 무리한 어떤 신앙인이라면 하나님은 그냥 그대로 두지 않죠. 사랑하니까 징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모르니까 알게 해주시는 거죠. 근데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떠나 있었죠. 원래부터 믿지 않았던 사람이죠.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자기 백성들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핍박을 했습니까? 그러나 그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왕이 깨달으면 왕의 나라가 다시 회복하여 굳게 설 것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다른 각도로 한 가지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다니엘이 예언할 때 왕하고 둘이 조용히 얘기했을까요? 주변에 우리 옛날에 왕실 보면 신하들이 잔뜩 줄 서 있어요. 거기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이 들을까 안 들을까요? 다 듣잖아요. 그럼 들었던 말이 어떻게 될까요? 다 전파되는 거예요. 자기들 가족에게 놓고 뭐 신하들, 그러다 나중에는 백성들의 많은 백성들도 왕의 어떤 다니엘의 예언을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얼마지 않아 목격자가 됩니다. 증인이 됩니다. 진짜 왕이 그렇게 백성들에게 쫓겨나고 비참한 세월을 7년에서 10년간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 목격자가 되었던 그 사람, 그 세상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그 다음 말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심판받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절대로 붙잡아 주지 않아요. 세상을 떠내려가는 사람이 여러분의 옷자락을 잡잖아요. 그럼 옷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혼자 살려고. 그러나 다니엘과 그의 신실한 동역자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말을 기억했던 거죠. 왕이 깨달으면 회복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그 잘못된 선택으로 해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오늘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깨달으면, 돌아오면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니엘의 그 간절한 마음은, 왕을 향한 마음은 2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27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왕이여, 부디 내 말을 받아주십시오. 죄를 끊고 의를 행하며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죄악을 벗어버리십시오. 그러면 혹시 왕이 오래도록 계속 잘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니엘은 진심으로 느부갓네살 왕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충언을 하고 있는 거죠. 죄를 끊고 돌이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비와 사랑을 다시 베풀어 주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 앞에만 영광 돌리며 겸손히 당당하게 계단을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